별빛과꿈의여행. 한적한 시골 마을의 엄마, 아빠, 주아, 수아, 도연이 이렇게 다섯 식구가 행복한 날들을 보내고 있었어요. 오늘은 도시로 가서 우주선을 타고 화성에 있는 친구를 만나서 놀기로 했어요. 학교에 가야 해서 지나가는 우주선을 볼 때마다 화성에 있는 친구가 생각이 나서 더 보고 싶었어요. 드디어 우리가 탈 우주선이 도착했어요. 우리는 화성의 주수도 우주정거장으로 가요. 우주선은 엄청 커서 집같이 편안해요. 창밖으로 불사조가 보여요. 불사조는 태양을 먹고 살아요. 낮에 실컷 태양을 먹고 지금은 배가 불러서 쉬러 간대요. 화성에 도착했어요. 친구를 만날 생각을 하니 설레이네요. 창밖으로 사람들은 유니콘을 타고 놀고 있어요. 레인보우 유니콘은 로봇인데 정말 살아있는 유니콘처럼 부드럽고 레인보우 털과 귀가 아름다워요. 우리는 내려서 별을 걸으며 놀았어요. 고개를 들고 위를 바라보면 너무 아름다워요. 눈 안에 반짝이는 보석이 가득 차는 느낌이에요. 동생들과 저는 화성에 사는 동물 친구들을 만났어요. 로봇이지만 말도 하고 친절해서 속마음을 얘기하고 와요. 저의 비밀 친구예요. 아름다운 공작새 노래를 불러주는 로봇이에요. 기다리고 기다렸던 제 친구 쭈꾸예요. 쭈꾸를 만나면 보호구를 벗어도 돼요. 쭈꾸는 신비한 능력을 가진 친구예요. 엄마는 화성에 와서도 운동을 하세요. 뱃속에 동생이 또 있어요. 동생은 화성에서 낳을 거래요. 우리는 친구들과 작별 인사를 하고 우주선을 타고 집에 왔어요. 행복한 시간이었어요. 꿈속에서 다시 만나서 놀았으면 좋겠어요. 여러분도 제 꿈에 놀러 오세요. 구독, 좋아요, 고마워요.